반갑습니다. 오늘 37장 말씀 가운데 나오신 귀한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37장을 통해서 저는 덮어주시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 또한 말씀이신 하나님을 좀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25장에 이제 어떻게 지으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는 것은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계속 하시고 또 우리가 읽고 묵상하라고 하시는가라는 것은 말씀을 거듭거듭 우리 마음에 새기라는 것이죠. 혹시 이틀 전에 36장에 대한 말씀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러면 감사하고, 또한 주일 설교, 본문, 내용 기억하시나요? 설교자가 아닌 이상은 저도 담임 목사님의 설교 또한 제목, 본문을 기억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부끄럽지만 그게 우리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지금 25장부터 31장 하셨던 말씀을 손수 만들어 보고 또한 그 말씀을 우리는 영적으로 깊이 새기고 또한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또 모세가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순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언약궤를 이렇게 혹시 실물이나 이렇게 좀 본 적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저는 이제 약간 허름하지만 성막을 볼 수 있는 곳에 가가지고 이렇게 언약궤에 대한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좀 크고 또한 좀 화려한 모습입니다. 이게 전반적인 언약궤의 모습이고, 이 언약궤 뚜껑, 쉽게 말하면 여기부터 요렇게가 이제 뚜껑인데, 이 뚜껑을 지금 속죄소, 시은소, 시은좌라고 합니다. 영상에서 그때 봤다시피 여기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이제 상징되는 곳이죠. 그래서 이 속죄소, 시은소, 시은좌라고 왜 이렇게 부르느냐? 원어적인 의미가 하나님께서는 덮어주신다, 화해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덮어주시냐? 죄를 덮어주시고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1년에 딱 한 번 대속죄일에 동물의 피를 가지고 또한 대제사장이 이곳에 이제 뿌리는 일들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함으로써 백성들이 계속해서 만나려고 하시고 또한 화해를 하시는 모습이고요. 또한 속죄소, 시은좌, 시은소를 통하여서 중보자가 필요하다는 사실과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1절 우리말의 성경에는 모든 제사장은 날마다 서서 섬기며 반복해 똑같은 제사를 드립니다. 이걸 상번제라고 하죠. 그러나 그것들은 결코 죄를 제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에 대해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두 번째인 중보자가 우리로는 날마다 예배를 드리고 1년에 딱 한 번, 그것도 대제사장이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그 상황이지만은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제사에 또한 영원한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19절 20절에는 그러므로 형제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피로 인해 지성소에 들어갈 담대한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는 안 돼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1년에 딱 한 번 들어가는 것도 선택받은 대제사장만 가능하지만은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하여서 가장 깊숙한 하나님의 임재가 상징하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이 이제 갖게 되었고요. 그 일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휘장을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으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통하여서 놓으신 새롭고 산 길입니다. 그런데 이 휘장은 바로 그분의 육체입니다. 휘장이 상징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육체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하여서 이 모든 것들이 해결됨으로써 우리는 지금 함께 보는 이 지성소 안에 있는 이 시은좌에 우리는 지금 나아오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지성소의 신앙 가운데 우리가 나아오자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더 화려한 이제 언약궤, 법궤, 그 다음에 증거궤라고 하는데, 궤라고 얘기하지만은 여기에 왜 계속 언약궤, 증거궤, 법궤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총 몇 가지가 담겨 있느냐? 세 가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10가지 말씀이 담겨 있는 돌판이 있고요. 아론의 쌍란 지팡이와 만나를 담은 항아리, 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상징하는 의미가 다 있어요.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제 돌판이죠. 이게 몇 번째 돌판일까요? 첫 번째일까요? 두 번째일까요? 첫 번째입니다. 아, 두 번째입니다. 죄송해요. 두 번째입니다. 왜 두 번째일까요? 첫 번째는 32장에서 34장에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제 모세가 그 언약궤를 깨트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그 법이 선포되기 전에 그 상황을 막았고, 또한 3차 중보기도로 인하여서 다시금 언약이 갱신되었고, 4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다시금 불러드리는데 다만 다듬은 돌판 두 개를 준비하고 다시금 손수 하나님께서 적어주신 그 두 돌판이 이제 담겨졌죠. 즉 10마디 말씀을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새겨주시는 것입니다. 돌판은 즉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있는 하나님 말씀인 거죠. 즉 하나님 자신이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언약 자체 그래서 상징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라고요? 아론의 쌍란 지팡이입니다. 여기 재밌는 것은 이제 광야 생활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모세하고 아론이 지도자 역할을 하는 것을 탐탁치 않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막 해가지고 얘기하는 것들이 왜 지네 둘만 다 헤쳐먹냐? 죄송해요. 이렇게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는 12지파의 대표들을 부르고 이제 지팡이를 만들게 하고 이름을 적게 한 뒤에 이제 성소에 꽂아 놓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확인을 봤더니 아론에게 그 쌍란 지팡이에 싹이 나고 또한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되는 그 상황으로, 즉 죽은 것 같은 그런 육체지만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니까 마른 막대기라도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생명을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언약궤, 법궤, 증거궤 아닌 이 아론 쌍란 지팡이를 보면서 생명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발견하고 그 생명의 떡을 또한 우리는 계속 먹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통치 아래, 말씀 아래 또 있어야 된다는 것을 또 궁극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만나 항아리입니다. 이 만나 항아리는 40년 넘게 쭉 계속해서 이 광야 생활 가운데 계속해서 지내왔던 그 상황이고, 마지막 첫 농사를 가나에 지을 때 비로소 만나가 끊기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것을 이제 기념하고 보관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매일매일마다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매일매일마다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말씀해 주고 있죠. 다만 이 언약궤 들어있는 이 세 가지가 다 남아있으면 좋았을 뻔한데, 열왕기상 8장에 이제 그 전장의 상황 보면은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짓게 되고 이제 물건들을 채우게 되는데, 언약궤에 무엇만 남아있느냐? 이제 두 돌판만, 즉 하나님의 말씀만 남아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 열왕기상 8장 9절을 읽겠습니다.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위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즉 언약하실, 그래서 언약궤, 증거궤, 법궤라고 말하는 이 언약의 성강에 결론 두 돌판밖에 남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던 것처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즉 결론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통치, 그 모든 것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임하게 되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갈망하시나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선다는 것은 즉 하나님의 인격적인 분을 만나고 교제한다는 것이니까 오늘도 이 출애굽기 37장을 통하여서 앞으로 있을 38, 39, 40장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더 나아가서 레위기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만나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간절하심을 우리는 또한 알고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37장을 통하여서 언약궤 또한 속죄소를 살펴봄으로써 하나님 특별히 우리 가운데에 화해하시고 덮어주시고 중보자가 필요하고 또한 은혜 주심을 하나님을 발견했고 또한 언약궤 안에 있는 세 가지를 통하여서 하나님 궁극적으로 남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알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으로 정말 우리가 통치되고 또 매일매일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우리 예광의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배자들 되게 도와주셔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다 같이 뭐라고요? 안녕.